모든 사람들에게는 각자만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나 또한 평소에 스스로 능력이 없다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세상에 능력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능력은 있습니다. 다만 그런 능력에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지금 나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나에게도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공부 잘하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부 능력은 크게 없어도 대인관계를 잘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도 있고 축구를 잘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노래를 잘 부르는 능력, 그림을 잘 그리는 능력, 말을 조리있게 잘하는 능력, 요리를 잘하는 능력, 남을 잘 도와주는 능력, 남의 마음을 잘 알아주는 능력, 동물들을 잘 다루는 능력, 남들을 잘 웃기는 능력. 이렇게 사람에게는 다양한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는 이런 능력 하나로 크게 성공하고 큰 돈을 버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능력이 어릴 때부터 크게 드러나고 발휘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천재니 영재라는 소리를 들었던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겠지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고 해도 그것은 잠재의식 속에 숨어있기에 그런 자신의 숨겨진 능력에 대해 잘 모른 채 살아갑니다. 하지만 언젠가 때가 되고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어떤 일을 하는 중에 어떤 사람과 인연이 맺어지는 순간에 그런 숨겨진 능력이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그 능력으로 성공하고 세상으로부터 크게 인정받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어쩌면 나에게도 그런 숨겨진 능력, 즉 잠재 능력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믿습니다. 어쩌면 나는 많은 전생에서 특정한 능력을 크게 발휘하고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 능력을 크게 인정받았던 유명한 사람으로 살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능력들이 이번 생에서는 망각된 채 내 잠재의식 속에서 잠만 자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내가 망각하고 있는 그런 나의 잠재 능력을 전생여행을 통해서 발견하고 발휘할 수 있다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 내 전생에서의 능력을 알아보기 위하여 전생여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 능력은 때로는 나의 장점, 나의 특기, 긍정적 성격 특성들을 포함할 수도 있기에 나는 이제 그런 것을 찾아 전생여행을 나서고자 합니다. 이제 나는 전생여행을 준비하기 위해 몸과 마음의 자세를 갖춥니다. 누구로부터도 무엇으로부터도 방해받지 않는 환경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잠잘 때처럼 가장 편한 자세를 취합니다. 이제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심호흡을 해나갑니다. 천천히 숨을 마시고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나는 마치 잠자기 위해 잠자리에 누워있을 때처럼 편안하게 온몸의 긴장을 풉니다. 아랫배 끝까지 숨을 마시되 평소보다 약간 더 길게 마십니다. 그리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온몸에 힘이 빠져나가도록 합니다. 그렇게 반복적으로 심호흡을 하는 동안에 내 몸은 점차로 깊이 이완됩니다.
그래서 내 몸에서 나른한 느낌을 느낍니다. 점차로 온몸이 나른해지면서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차츰차츰 두 귀로 들리는 소리가 마치 자장가처럼 들리면서 멍한 느낌과 졸리는 느낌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잠이 오거나 잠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라디오 소리를 듣듯이 목소리를 따라가 봅니다. 그렇게 하는 동안에 여러 가지 잡념과 잡생각이 들기도 하겠지만 그런 것에 개의치 않고 느낌이 올라오고 상상이 되는 대로 또는 기분이 흘러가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 봅니다. 몸에서 감각적인 느낌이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이미지가 떠오르거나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들리는 말에 따라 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편안하게 따라갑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점차로 깊은 잠재의식 속으로 들어가면서 나의 전생으로 갈 것입니다. 이제 나는 안개로 뒤덮인 숲길을 걸어가는 것을 상상합니다. 그 숲길은 전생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 숲길은 완벽히 안전한 길이기에 나는 편안하게 걸어갑니다. 누구에게나 자기를 지켜주는 수호신이나 수호령이 있습니다. 내가 믿는 종교적 절대자가 나의 수호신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나를 완전히 맡기고 의지할 수 있는 내 주변의 사람이 바로 나의 수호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런 수호신, 수호령, 수호자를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숲길을 걸어갑니다. 편안하게, 안전하게 말입니다. 그가 끝까지 나를 지켜줄 것으로 믿기에 나는 정말로 편안하고 안전하게 안개에 덮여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숲길이지만 걸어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걸어갔는지 알 수 없지만 나는 벌써 많은 길을 걸었습니다. 잠시 안개가 조금씩 걷히면서 밝은 세상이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숲길의 풍경은 희미해지면서 새로운 세상의 모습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전생 가까이 온 것 같습니다. 나는 이제 마음의 준비와 함께 저 전생 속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내 능력과 관련되는 전생으로 말입니다. 이제 하나에서 셋을 셀 때 마지막 셋소리에 전생 상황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준비합니다. 하나, 둘, 셋. 이 순간에 나는 전혀 다른 세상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비록 선명하진 않을지라도 나는 현재의 삶의 상황과는 다른 삶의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일까요? 남자일지 여자일지 알아봅니다. 나이는 얼마나 될지, 어떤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을지, 또 어떤 신분의 사람일지 생각해 봅니다. 그런 것들이 곧바로 알아질 수도 있지만 애매하고 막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그냥 넘어가도 좋습니다. 나는 못하는 사람일까요? 나는 지금 어떤 시대적 배경, 어떤 문화권과 어떤 자연환경에 처해 있을지 조심스레 알아봅니다. 내 가족관계에 대해서도 생각해 봅니다. 그 전생에 부모님, 형제들이 누구이며 어떤 사람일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때 그냥 생각나는 것도 있고 떠오르거나 생각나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생각나거나 떠오르는 그 무엇이 있다면 또 그대로 알아갈 것이며, 아무 생각나지 않으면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는다면 그냥 넘어갈 것입니다. 어쩌면 나는 사람이 아닌 동물이거나 다른 존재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느껴지거나 감각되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그려지는 대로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따라가 봅니다. 졸음이 온다면 졸아도 좋고 잠이 온다면 잠을 자도 좋습니다. 하지만 나의 잠재의식은 이 유도하고 안내하는 목소리를 들을 것이며, 목소리가 들리는 대로 또는 목소리가 말하는 대로 따라갑니다. 어쩌면 벌써 이 목소리의 유도와 상관없이 이런저런 많은 것들이 떠오르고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그냥 따라가도 좋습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계속해서 목소리가 들리는 대로 따라갑니다. 이제 그 전생에서 내가 소유했거나 발휘했던 능력이 있었는지, 내가 혹시 어떤 능력자였던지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나는 어떤 능력의 소유자일까요? 나는 어떤 능력을 어떻게 발휘하며 살았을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나의 그런 능력은 어떤 상황에서 발휘되었고 어떤 사람들에게 얼마나 인정을 받았으면서 살았을지 알고 싶습니다. 그런 상황이나 장면 또는 그런 일들을 떠올려 보거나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잠시 얼마 동안 이 목소리는 침묵할 것입니다. 그렇게 침묵할 동안에 나의 능력과 관련한 상황이나 장면이 펼쳐질 수도 있고 생각나거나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어떤 것이라도 내 마음에 떠오르는 모든 것들을 허용하고 바라보기만 할 것입니다. 또는 상황이 전개되는 대로 따라가기도 할 것입니다. 나는 어떤 전생에서 어떤 능력을 가진 존재였습니까? 어떤 신분이나 지위의 사람으로서 어떤 긍정적 특성, 자질을 갖고 있었습니까? 나는 그런 것을 얼마나 잘 발휘했습니까? 그리고 나는 그런 것으로 사회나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도움을 주고 이익을 주고 혜택을 주고 그리고 힘이 되어 줄 수 있었습니까? 또 얼마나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그래서 나는 얼마나 크고 많은 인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까? 이와 같은 질문들에 대해서 생각나는 대로 떠올려보고 느껴봅니다.
자, 그런데 과연 그 능력이 이번 생에까지 연결되었을까요? 그리고 지금도 그런 능력이 나에게 있을까요? 그렇다면 나는 이번의 전생여행을 통해서 알게 되었던 그런 능력에 대해서 지금 내 몸과 마음으로 느낌을 느낄 수 있을까요? 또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그렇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지금 내 몸과 마음으로 그런 느낌을 조금이라도 느끼고 감각할 수 있다면 나는 그 능력을 더 확장시키고 팽창시켜서 지금 내 몸과 마음에서 강하게 느끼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심호흡을 하면서 그런 능력을 시각적인 이미지로 떠올려 봅니다. 그려보고 상상도 해봅니다. 그럴 때 내 마음에서 떠오르는 그것은 무슨 색깔로 느껴지는지, 만약 그것에 냄새나 향기가 있다면 어떤 것일지에 대해서도 상상해 봅니다. 만약 그것을 손으로 만져보고 촉감을 느껴볼 수 있다면 어떤 촉감으로 느껴질지, 어떤 온도로 느껴질지 상상해 봅니다. 그런 느낌, 감각 또는 감정을 소중하게 받아들이면서 이제는 그 능력이 좀 더 확장되고 팽창되도록 해봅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을 마음으로 그려보고 상상해 봅니다. 심호흡을 하면서 그 장면을 좀 더 선명하게 그려보고 그 느낌을 좀 더 강하게 증폭시켜 봅니다. 그렇게 함과 동시에 내 마음과 몸에서는 더 큰 자신감과 유능감이 살아남을 느낍니다. 그동안 망각되었거나 숨겨졌던 능력입니다. 앞으로 그 능력은 더 이상 망각될 필요도 없고 숨어 있을 필요가 없음을 나는 압니다.
이제부터라도 그 능력은 더 이상 내 잠재의식에 숨어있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그것은 더 이상 전생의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이번 생에서 필요한 상황에서 주저없이 드러나고 잘 발휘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능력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는 능력자입니다. 능력자로서의 나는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내 앞에 놓여있는 현실적인 삶에서 나는 당당하게 능력을 발휘하면서 능력자로 살아갈 것입니다. 이제 전생여행을 마무리하고 현실로 돌아갈 것입니다. 먼 여행을 보람차게 잘 마친 행복한 기분으로 현실로 되돌아갈 것입니다. 하나에서 셋 셀 때 조금씩 의식 상태로 돌아오면서 마지막 셋 소리에 눈을 뜹니다. 이제 곧 눈을 뜨겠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몸과 마음을 준비합니다. 하나, 둘, 셋. 이제 눈을 떴으면 기지개를 쫙 켜고 어, 잠 잘 자고 깨어난 마음으로 편안하게 현실과 만납니다. 수고하셨습니다.